스페인 축구 국가대표팀과 FC 바르셀로나의 레전드 사비 에르난데스 알사드 감독이 코로나19에 감염된 것으로 확인됐다. 지난 25일 사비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코로나19에 감염돼 치료를 받고 있다고 밝혔다. 사비는 공식 경기가 재개되는 오늘 나는 팀과 동행할 수 없다며 며칠 전 카타르 스타스 리그 프로토콜에 따라 받은 코로나19 검사에서 양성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다. 구단은 홈페이지를 통해 사비가 코로나19에 확진됐다며 팀의 공식 일정에 합류하지 못한다고 전했다. 알사드 역시 곧장 사비의 감염 소식을 전했다. 이에 따라 사비의 완치 전까지 알사드의 지휘봉은 다비드 프라트스 알사드 23세 이하 팀 감독이 이끈다. 현재 사비는 코로나19 증상은 없는 상태지만 당분간 자가 격리를 하며 상황을 지켜볼 예정이다. 알사드가 소속된 카타르 리그는 코로나19 여파로 지난 3월 리그를 중단했다. 이후 상황이 진전되면서 24일부로 재개됐다. 사비는 알코르와의 리그 복귀 전 경기를 앞두고 절차에 따라 코로나19 검사를 받는 과정에서 감염 사실을 알게 됐다. 다행히 선수단 내부로 전파는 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다. 알사드에서 뛰고 있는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 남태희와 정우영도 코로나19에 감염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다. 두 선수는 알코르와의 리그 복귀전에서 활발한 활동을 해 경기를 승리로 이끌었다. 한편 사비는 스페인 명문 FC 바르셀로나에서만 17년간 뛰어온 바르셀로나의 상징적인 선수다. 767경기에 출전해 85골을 기록하는 등 대체 불가능한 활약을 보였다. 특유의 넓은 시야에서 나오는 완벽한 패스로 중원 미드필더의 교과서라는 평을 들었다. 선수 생활 황혼기에 들어선 2015년에는 카타르 알사드로 진출해 4년간 필드를 누볐고 지난해 5월 현역 은퇴를 선언한 뒤 알사드의 지휘봉을 잡았다.